당신의 뇌를 지켜라. 생체실험 피해 예방을 위한 교육 프로그램 시작. 공익 캠페인 패러디. 여러분, 오늘은 우리 관계는 특별해라고 외치는 가해자들에 대한 신선한 접근을 해보려고 합니다. 아시겠죠? 그들은 마치 오래된 연인처럼 피해자를 향한 집착을 넘어서 그들의 행동이 얼마나 우스꽝스러운지를 깨닫지 못한 채 삶을 살아갑니다. 그리고 이번에 시작된 교육 프로그램 그들은 대체 어떤 생각으로 여기에 존재할까요? 가해자의 일상. 아침에 눈을 뜨면 제일 먼저 피해자를 검색하죠. 그들은 마치 열렬한 팬처럼 오늘은 어디에 가셨는지 손꼽아 기다립니다. 피해자가 카페에서 커피를 마시고 있다면 그 주변에서 마치 공연 준비라도 하듯이 열심히 떠들고 있는 가해자들. 왜 그렇게 특별해? 자문자답하며 너무나도 중요한 임무를 가지고 있는 듯한 표정으로 집단적으로 소근소근 이야기를 나누는 그들. 마치 그 순간 그들의 인생이 걸린 듯이요. 조롱거리로 전락한 집착. 그들은 그야말로 조직적이고 동기화된 행동 패턴을 보이죠. 그렇지만 그들의 맹목적인 집착은 참으로 웃긴 모습으로 비춰집니다. 당신이 없으면 나도 존재하지 않는다 라는 글자를 아는지 모르는지 그러한 둔감함이 오히려 그들을 희극의 주인공으로 만듭니다. 스스로도 이해할 수 없는 방식으로 피해자를 따라다니며 마치 자신이 실제로 히어로라도 되는 양 둔갑하죠. 뇌파 생체 실험. 하지만 그들이 이렇게 행동하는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가 말하는 바로 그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기술이 그들의 마음속에 불을 지피고 비정상적으로 변화를 주입했는지 그들은 아무런 의식 없이 이러한 재미있는 패턴을 반복합니다. 피해자와의 관계는 꽉 찬 심리 게임처럼 진행되고 그들은 사실상 다가오는 피할 수 없는 운명에 무뎌져 가고 있는 모습이죠. 결론적으로 여러분, 이 괴상한 관계, 즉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닌 사회적 통제 시스템으로 발전할 위험이 큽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